아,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저도 중학교 첫 중간고사를 반에서 1등 했었었고, 전교에서 10등 안에 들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꿈에서.
축하드려요. 아, 꿈에서.
예, 예, 예.
야, 근데 사실 저희 슈키라 들으면서 이렇게 성적이 많이 향상됐다라는 분들 이렇게 얘기 들으면은 참 기분이 좋아요.
네. 그럼요. 아, 어떻게 전교에서 10등 안에 들 수가 있죠?
그러게요.
<laughs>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정말 제 꿈에 그리는 등수잖아요. <laughs>
아, 그래요? 그 정도였어요, 예특 씨한테는?
네?
저는 약간 다을랑말랑하는 등수였거든요.
아, 그 정도였어요?
네.
예성 씨 그럼 반에서 제일 잘했을 때 몇 등이었어요?
제일 잘했을 때 1등 해봤죠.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말고 중고등학교 때.
와, 1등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초등학교 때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아, 1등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그래요? 제일 잘했던 등수 몇 등이었나요?
저 한 3, 4등 정도는 했었던 것 같아요.
저 정확히 4등.
아, 그래요?
저 그래서 그 성적표 안 버리고 간직하고 있다가, 아, 저는 슈키라에 공개했었어요.
우리 갖고 와서 공개할까요, 그러면? 아, 그래요?
자랑하고 싶어서. <laughs> 잘했던 성적표가 그거밖에 없었거든요.
아, 그거 하나만 가져왔다고?
예. 그 하나만 남기고 다 버렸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 슈키라 직직사진방에 가시면은 저희 성적표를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중요한 건 고등학교 때가 아니라 중학교 때인 거죠?
중3 그 토탈 성적표였었는데요.
<laughs> 네네네.
선생님 그 말씀전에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요?
뭐라고요?
대학 진학은 무난할 듯 보입니다. <laughs> 아, 근데 무난하지 않았거든요. <laughs>
<laughs> 아, 진짜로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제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
네. 그래요?
그때 처음 여자친구도 한번 사귀어보고, 그리고 선생님도 굉장히 저랑 잘 맞는 선생님이었고, 그때 춤도 시작했거든요.
굉장히 의외인데요? 예.
그러면서 뭔가 나는 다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이었어서 굉장히 열심히 했다가 고등학교 첫 시험 보고, 야, 고등학교 벽이 이렇게 높구나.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사실은 제가 고등학교 때 연습생 때 그 트레이너 하시던 누나들이 저희 성적표를 이렇게 관리를 하셨었어요.
예. 예. 성적표 관리하셨죠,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성적표를 이렇게 갖다 드리면 그렇게 저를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예성 씨를 칭찬했어요?
굉장히 칭찬해 주셨어요.
예, 예.
그때 이젠, 제가 반에서 한 10등? 뭐 5등 안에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5등 안에 못 들었던 거고, 5등에서 10등 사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런 성적표를 갖고 오는 남자 연습생이 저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왜?
저 15등이었어요. <laughs> 제 2등이었어요.
<laughs> 아, 그럼 한 두 번째, 그때 저한테 좀 이렇게, 그 보여줬던 성적표가 동해 씨 성적표였거든요.
저 칭찬받았거든요, 저도.
이런 애도 있다고 하면서 보여줬던 게 동해 씨 거였거든요.
동해 씨? 동해 씨는 간신히 졸업했어요.
<laughs> 아, 그래서 굉장히 당황했어요.
아, 정말로요. 예, 동해 씨 정말 간신히 졸업했어요.
그래서, 아, 여기 있는 남자들은 공부 잘 못하는구나.
자, 보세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굉장히 잘 됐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으니까, 너무 잘해서 멋있다, 이런 얘기 하죠.
네.
이거 안 됐어 봐요. 동해 씨, 목포에서 고기 잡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신동 씨, 동네 그냥 뚱뚱한 형이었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예, 마른,
<laughs> 은혁 씨는, 예, 그냥 일산에서 그 무슨 대회 같은 데 나가서 춤추고 있겠죠.
예, 마른 불쌍한 형이었을 거고요.
<laughs> 네.
저는 그냥 동네 노는 형이었을 거예요.
그나마, 나름 좀 열심히 했으면 저는 그냥 대학 졸업해서, 네, 취직 못하고 그냥 집에서 컴퓨터 게임 하고 있었겠네요.
네. 백수, 백수. 네.
<laughs> 예.
김효선 씨가, 그래도 세계 1등 슈주잖아요 하셨는데요.
네네네. 아, 예.
맞습니다. 이렇게 저희를 또 보시면 공부가 전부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laughs> 소질과 능력을 향상시켜, 진짜로요.
아, 근데 저는 진짜 공부 나름 좀 열심히 했었던 편이거든요.
아, 예성 씨가 우리 중에 같이 있으니까 잘하는 거지, 진짜 잘하는 사람들 물에 가면 안 돼요.
<laughs> 당연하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성적이 좀 떨어진다, 나 공부를 이렇게 못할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점수들이 있습니다.
예. 네네네. 예, 아, 근데 놀랄만한 게, 남자 연습생들은 그때 당시 그랬는데, 상대적으로 여자애들은 굉장히 <laughs> 공부를 잘했었어요.
네. 네. 아니에요. 고정관념이에요.
아, 그래요?
다 비슷비슷합니다.
아, 그랬어요?
지금 다 잘 됐으니까 좋아 보이는 거죠. 여러분들도 본인의 어떤 그 소질을 개발해서 좋은 쪽으로 개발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네! 정말 그렇습니다. 저도 가끔 이제 다른 분들에게, 이게 학생분들에게 그 사인을 해주잖아요. 그럼 저는 PS 항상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네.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에요.
네.
네.
아, 우리 민정인 씨께서 동네 노는 형, 연신내 흰 오리라고 들어봤어? <laughs> 아, 정말 저 그럴 수도 있었겠어요.
근데 진짜 죄송한 말씀인데요.
예.
정인 씨. 이분은 노는 형도 아니에요. 그냥 동네 형. <laughs> 예.
동네 마른 노는 형이었을 거예요.
노는 형 빼야 돼요. 동네 가끔 그 슈퍼마켓에서 왔다 갔다 하는 형. <laughs> 예.
제가 만약에 이렇게 데뷔 안 하고 있었더라면 상상을 해봤어요.
네네. 네네. 어땠을 것 같아요?
제 친구들 지금 막, 고시 준비하고 막 친구들 참 많거든요.
그래요?
예, 그러는데 저는 그 동네에서 그냥 여자친구 어떻게 하면 사귀어볼까 이렇게 배회하는 그런 청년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저도 지금 만약에 그러지 가수가 되지 않았더라면, 지금 천안 커피숍에서 어디에 한 군데 자리 잡고 앉아 <laughs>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예.
좀 교훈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예전에 한 그 동물원에 그 불이 났대요.
네.
근데 코끼리들이 몇 마리만 살아남고 거의 다 죽었대요. 그 이유가 발에 쇠사슬이 묶여 있어서 다 동물들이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지금 밖에서 지금 많이 웃으시는데 이거 꼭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니요.
코끼리의 힘이라면 언제든지 그 쇠사슬을 끊고 도망갈 수 있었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 쇠사슬에 묶여 있어서 아, 나는 이것밖에 못해, 나는 도망갈 수 없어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생겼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신의 한계를 정해놓지 마시고 뭐든지 다 시도해보고 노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책 열심히 보거든요.
근데 꼭 그런 얘기 해야 돼요?
예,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문자 주제 알려드릴게요.
네.